나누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하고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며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아멘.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계속 봉독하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음, 학교를 다니면서 시험을 이렇게 크게 한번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어, 저는 학부부터 신학을 해서 대학원을 시험을 칠 때 어, 신학대학원이라고 하는 곳에 시험을 쳤습니다. 그런데 처음 이제 시험을 칠 때는 그 시험이 그렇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그냥 시험 이렇게 준비되는 것들을 보면서 준비해서 쳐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합격을 하겠지 생각을 하고 그 시험을 쳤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시험에서 보기 좋게 일 차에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치고 어, 내가 원하는 학교에서 시험을 치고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일반적으로 절망을 하죠. 저도 절망을 했습니다. 얼마나 절망을 했냐면 제가 시험을 쳤던 학교가 그 광나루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거기에 큰 강이 하나 있습니다. 한강인데 그 한강을 건너서 밑에 가면요, 큰 다리가 있는데 천호대교라는 다리가 있어요.
그 밑에 가면 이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가끔씩 보면 삶을 비관한 사람들이 와서 앉아서 바다, 그 강을 보면서 이렇게 막 이런 뭐 음료를 마시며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이렇게 앉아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도 그 시험을 떨어지고 너무 낙담한 나머지 콜라와 치킨을 들고 그곳에 가서 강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을 따라 시험을 쳤고 최선을 다해서 쳤는데 떨어지게 하셨으니 하나님 어떡합니까? 처음에는 콜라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배가 고프고 그래서 이제 치킨을 먹게 되고 그러다 보니 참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강을 보고 있으니 제 마음이 참 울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일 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신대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떨어졌을 때는 그냥 아, 내가 준비한 대로 해서 내가 원했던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그냥 나에 대한 실망으로 이렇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을 준비할 때는 이제는 하나님이 붙여주시겠지, 이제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지라는 믿음을 가지고 성경책을 보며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대학교에 두 번을 떨어지면요, 사람이 정말 우울해집니다. 세상이 너무 암울해지고요, 하나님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 똑같은 장소에 찾아갔는데 이번에는 콜라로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더 큰 무언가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진한 라떼를 들고 갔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았었던 때였기 때문에 콜라를 먹다가 이 라떼를 먹었는데 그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좀 진하게 투샷을 이렇게 넣어서 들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커피를 마시며 하나님께 또 따졌습니다. 하나님, 한 번은 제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두 번을 떨어지고 나니까 하나님 이제 좀 제 마음 가운데 불이 자꾸 올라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좀 저의 이 감정들을 하나님께서 좀 다스려 주십시오. 제 힘으로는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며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을 보고 있는데요, 정말 제 머릿속에 뭔가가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기 시작하는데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느냐. 너가 신대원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성경책을 대하고 있었느냐 라는 음성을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고 다시 일 년을 또 준비해야 되니까 도서관에 와서 성경을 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좀 달라진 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성경책이 외워서 맞추기 위한 어떤 교재로서의 성경책이었다면, 이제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말을 거려고, 걸어오려고 하시는 저에게 대화하는 책으로 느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창세기를 읽는데 어느 순간 멈춰서 제가 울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때 하나님의 심정은 정말 타들어가면서 이 말씀을 해주신 거였구나. 지금까지는 이걸 외워서 문제를 틀리지 않기 위해 봤던 성경이 이제는 그 뒤에 있는 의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은 문자적으로도 읽어야 하지만 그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아야 하는구나. 그러면서 성경책을 읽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넘어가다가 어느 순간 되면 멈춰요. 어느 때냐면 하나님이 울고 계신다라는 느낌이 들면 그 뒷장으로 넘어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혼자 눈물을 막 흘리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본 게 아니라 내가 외워야 할 책으로 보고 있었구나. 하나님을 나의 지식으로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이 말씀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그러면서 말씀을 다시 펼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여러분 성경 일독하는데 얼마나의 시간이 걸릴까요? 여러분 도전해 보셨죠? 일독하는데 제일 빨리 읽었을 때 얼마나 걸리셨습니까? 일 년이면 일독할 수 있을까요? 네? 이 년? 저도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읽어 나가니까요, 일주일 만에 일독을 했어요. 저에게 있어서도 정말 생소한 경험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그것이 스토리로 보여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보여지니까요, 저도 모르게 앉아서 일곱 시간을 성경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들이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지면서 진짜 머릿속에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흘러가듯이 하나님의 말씀의 큰 숲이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말씀을 보아왔지만 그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볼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건드시고 그 가운데 말씀하시니까 어려웠던 그 성경책이 하나하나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제가 좀 인격적으로 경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록을 읽고 있더라는 겁니다.
저에겐 이게 너무나 큰 은혜이면서 너무나 큰 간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신대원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할렐루야죠. 네. 함께 공부했던 분들 중에요, 십 년을 공부했는데 떨어지신 분이 계시고요, 칠 년을 공부했는데 떨어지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분들의 그 기다림과 간절함을 보면서 제가 참 많이 배웠습니다. 만약에 한 번에 신대원에 들어가게 됐고 한 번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그렇게 깊이 있게 듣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저의 시선도 바뀌지 않았을 거고 제가 경험한 하나님의 깊이도 더 깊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 강에 가서 콜라를 마시고 라떼를 마시며 그 시간들이 저에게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시간으로 다가오기 시작했고 그 경험이 저에게는 또 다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여정이 되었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그런 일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분명히 계기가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새롭게 보입니다. 그냥 열심히 읽으면요, 열심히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인격적으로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는 경험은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경험과 판단들이 깨어지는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마음 가운데, 머리 가운데 들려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경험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그러한 경험들이 쌓이면요, 큐티 하는 게 참 재밌어집니다. 그리고 큐티만이 재밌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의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좀 재밌어져요. 아, 하나님 오늘 가운데 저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까? 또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기를 원하실까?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잘 쫓아가고 있는가? 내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렇게 자기를 잘 돌아볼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깨어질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에도 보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해온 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내시고 이삭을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야곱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갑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야곱은요, 어떤 상황이냐면 형의 축복을 다 받고 장자권을 가지고 멀리 도망을 갔죠. 그리고 외삼촌의 집에서 몇 년의 시간을 보냈을까요?
네, 잘 알고 계시는 이십 년을 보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칠 년과 칠 년, 그리고 외삼촌을 위해 육 년에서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곳에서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고생하는 순간 자기가 형에게 빼앗았던, 형에게 잘못했던 것들을 곱씹어 보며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기를 돌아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여정 가운데 오늘의 본문이 시작합니다. 먼저 이십이 절의 말씀을 잠깐 우리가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보니까 밤에 일을 하죠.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로 건널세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났는데요, 여전히 형이 무서워요. 왜냐하면 내가 빼앗은 것이 무엇인지 처절하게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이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 원래 자기의 몫이어야 할 것들을 계속 빼앗겨 왔어요. 원래 주기로 했던 그 대가에 그 값을 주지 않고 열 번이나 속이면서 이 야곱이 받아야 될 것들을 받지 못하게 오히려 야곱을 더 속였던 사람이 라반이었던 거예요. 그 말은 내가 형에게 빼앗았던 장자권과 그 복의 축복권이 얼마나 중요하고 내가 그것을 빼앗은 것이 형에게는 얼마나 큰 분노의 요인인지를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먼저 두려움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내가 형을 만나면 형이 나를 절대 살려줄 것 같지 않은 거예요. 죽일 것 같은 거죠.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머리를 씁니다. 어떻게 머리를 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 일부 중에 좋은 것들을 모아서 먼저 형에게 보내서 형이 이 예물을 받고 나면 기분이 좀 풀릴 때쯤 자기가 형 앞에 나타나야 되겠다 계획을 세워서 먼저 예물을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아내와 자기가 또 아들이 이렇게 함께 무리를 지어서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보면 분명히 먼저 보내고 가고 있는데 밤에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곧 형을 만날 것 같은데 도저히 이걸로 내가 용서받지를 못할 것 같은 거예요. 분명히 받으면 좋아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고 받아줄 수 있을까?
여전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잠을 설치며 밤을 지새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이 야곱과 씨름을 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씨름을 하였다라는 걸 이렇게 잘 살펴보면요, 씨름이라기보다는 거의 죽도록 싸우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서 어떻게 되냐면 야곱이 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그의 환도뼈, 그의 뼈를 치죠. 그리고 그 다리가 어긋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친 거죠. 그리고 나서 그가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칠 절 이야기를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입니다. 이 말은 그 야곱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겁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속이는 자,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다라고 해서 속이는 자라는 이름으로 자기의 인생을 살아왔던 야곱에게 이 어떤 사람이 새로운 이름을 마-, 명령해 줍니다. 다음 절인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이십팔 절에 보니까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 야곱이 이 어떤 사람이 누구인지를 이 씨름을 통하여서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사자이구나. 그 말은 이 분을 붙잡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내가 형과의 문제를 해결해야 됐구나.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이 사람의 힘을 얻어서 내가 이겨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해 붙잡습니다. 절대 당신을 보내줄 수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해 줄 때, 당신이 나를 지켜주기로 약속해 주시면, 나와 함께 해주시면 제가 당신을 놓아드리겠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너의 인생이 야곱이었다면 이제는 너의 인생을 바꿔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살아가게 해주겠다. 속이는 자의 인생에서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너의 삶을 바꾸어 주겠다. 그래서 너를 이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지금까지는 개인의 신앙의 문제로 살아왔던 그였다면 이제는 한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꾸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에 이름을 짓습니다. 바로 브니엘이라는 이름으로 그 지역 이름을 명명합니다. 브니엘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 즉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만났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였다. 이곳이 바로 브니엘이다 라고 이름을 짓게 되는 것이죠. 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바로 이름이 바뀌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 본문의 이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풀지 못한 문제, 이십 년 동안 내가 도저히 풀지 못했던 그 문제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져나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 문제를 통하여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의 새로운 도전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인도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이 말씀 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엎드려 정말 자신이 풀지 못했던 문제를 하나님께 의탁하며 그 해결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였던 야곱의 이 모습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간절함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 떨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두려워 주셔서 우리의 문제를 정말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그 브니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 공동체 위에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